안녕하세요. 1월 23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날씨가 좋습니다. 오늘까지 좋고 이제 다음 주부터 동부 쪽을 비롯해서 눈폭풍이 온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나서 물 사고가 그죠? 사재기하고, 저도 사실 그 기름이 다 떨어져서 기름을 집에 좀 사놔야 되는데 오늘 통 가져오는 걸 깜빡했네요. 자, 미국에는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한국은 이제 전기 나갈 일이 없죠. 예. 이거 생각하기 힘든데 미국은 생각보다 전기가 자주 나가는 편입니다. 전기가 나가면 이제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가 안 들어오니까 전기 나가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난방도 안 되고 요리도 안 되고 빨래도 안 되고, 전기 나가면요 물도 안 돼요. 물도 이제 펌프로 이제 물을 공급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물도 안 되고 뭐 한마디로 끝장입니다. 네. 집에 브루스타랑 가스가 몇 개 있긴 한데 특히 겨울철에 전기 나오면 끝장이죠. 그래서 집집마다 발전기가 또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그 발전기를 이제 그 가솔린으로 돌리기 때문에 가솔린을 한두 통이 있어야 되는 게 필수죠. 발전기는 왜 돌리냐? 냉장고 살리려고요. 냉장고 음식이 한 2, 3일, 냉장고 2, 3일 되면 이제 냉동고 특히 다 녹으면 못 먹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음식들을 살려고 발전기가 있는데 재작년에 한번 썼네요. 작년에는 다행히 태풍이나 뭐 이렇게 그런 게 안 와가지고 발전기를 쓸 일이 없었어요. 다행이죠. 네, 비트코인은 지금 89,000, 89,000 뭐 왔다 갔다 하는데 뭐 다시 9만 선 회복하겠죠. 오늘 나스닥 퓨처스가 안 좋기 때문에 살짝 안 좋네요. 그죠? 마이너스 뭐 0.2 뭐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제 뭐 1시간 있으면 장이 열릴 건데 오늘 뭐 지지부진하고 조금씩 떨어지다 말겠죠. 장은 그렇습니다. 지루한 기다리는 장 아마 계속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요즘 제가 이제 인생에 좀 승부수를 걸어야겠다라는 이제 순간이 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연구한 걸 가지고 이제 회사를 만들어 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저는 이제 의료기기 하거든요. 의료기기 <clears throat> 해가지고 의료기기는 이제 제한이 굉장히 많고 까다롭고 그래가지고요. 다른 회사랑 이미 설립해 있는 회사를 이제 컨택 해가지고 거기랑 이렇게 같은 비슷한 주제면은 같이 이제 공동으로 하자 뭐 이런 제안서 같은 걸 써야 돼요. 내가 대충 써놔가지고 오늘 이제 좀 손본 다음에 그걸 여러 <clears throat> 군데다 이제 돌려봐야죠. 분명히 뭐 대답이 없어요. 네, 그건 뭐 아는데 한번 해봐야죠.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연구에 대해서 제가 한 연구에 대해서 이제 뭔가 집대성에서 뭔가 하나 성과를, 그죠? 실제적인 성과를 이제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미국은 비즈니스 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. 미국은 그야말로 미국에서 돈 벌려면 비즈니스 해야 돼요. 근데 어떤 비즈니스 하냐? 뭐 역시 가장 좋은 건 식당이죠. 예. 근데 기술이 있어야 되지만 모든 비즈니스가 기술을 요하는데 어떤 걸 해도 돈 많이 벌어요. 미국은. 고달파서 그렇지. 한마디로 뭐 이렇게 조그만 구멍가게 잡화점을 해도요, 1년에 10만 불은 벌어요. 그리고 윙 가게를 한다. 뭐 조그만 닭, 그죠? 닭 해서 팔고 돈 많이 벌어요. 돈 나가는 것도 많지만 그래도 회사원보다 훨씬 많이 벌어요. 돈. 미국은 비즈니스를 해야 돼요. 사실 돈 벌려면. 한국은 이제 비즈니스 하기가 엄청 힘들죠. 해야 편의점이고 뭐 닭 대리점. 근데 워낙 갑질도 심하고 뭐 그야말로 쉽지 않죠. 뭐 오죽하면 그 편의점 문 닫는 게, 편의점 알바는 좀 너무했지만 사장이 돈이 안 남아서 황당한 거죠. 그래서 너무 한국은 자영업이 너무 많아요. 자, 아무튼 미국은 비즈니스하기 참 좋은 환경입니다. 여건도 좋고요, 환경도 좋고.
이제 어떤 토픽으로 어떻게 하냐가 문제죠. 제가 이제 그런데 이제 공대 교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이제 어떤 사업을 하고 이런 거 관심이 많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, 옛날 학교에 있을 때부터 거의 15년? 그렇죠. 한 15년, 한 17년 전부터 관심이 있었어요. 그래서 유심히 보고 또 한인 교수님들 중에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있었고요. 실제로. 끝은 좋지 않았습니다만. 그래가지고 계속 눈여겨보는데 이제 때가 온 것 같아요. 제가 뭐를 이제 예전에 아이템이 시원치 않았고요. 지금은 이제 어떤 그 의료기기의 프로토타입이라고 그러죠. 그게 90% 이상 동작하는 상태예요. 이것도 시간 엄청 걸렸죠. 뭐 드린 시간으로 말하면은 거의 10년 걸렸어요. 그거를 맨 땅에서부터 시작해서는 10년 더, 예, 거의 10년 걸렸어요. 10년 좀 더 걸렸죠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만들어내기까지. 근데 이제 뭘 만들었냐? 이제 물론 기존에 있는 거죠. 예. 세상에 태양 아래 새로운 건 없다고 그래요. 그죠? 그래서 새로운 건 없어요. 다 있는 거 조합해서 만드는 거죠. 아이폰 뭐 새롭습니까? 있는 거 조합했죠. 뭐 드론도 그렇고 전기차도 그렇고 세상에 새로운 물건은 없어요. 이제 그걸 얼마나 잘 조합해서 적재적소에 그걸 배치하느냐, 그게 이제 관건이죠. 이제 그래서 저도 뭐 새로운 기술은 아닌데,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기술인 거죠. 예. 보통 의료기기는 보통 첨단 기술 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. 예. 아주 기술 중에 아주 최첨단 기술 씁니다. 의료기술들 보면 뭐 MRI나 뭐 보세요. 완전 다 최첨단이지. 뭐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서 기계를 만들고 그 기계가 이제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돼서 디스플레이 해주고 컴퓨터로도 연동이 되고 뭐 그런 이제 기술들인데, 학교에서 하는 기술들이 한계가 있거든요. 학교에서는 이제 기업에서 하는 것 같이, 학교에서는 이제 알고리즘이나 뭐 어떤 소프트웨어 개발 이런 거는 좀 되는데, 그걸 이제 진짜 만들어 가지고 작동하고 막 그런 게 쉽지 않잖아요. 근데 그런 걸 이제 저도 이제 외주를 줘서 아시는 분하고 해서 외주를 줘가지고 그걸 만든 거예요. 근데 미국에서는 이제 상상도 할 수 없는 가격이죠. 여기서 그걸 만들면. 근데 한국에서 아시는 분하고 팀하고 해가지고 만들고 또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었어요. 앱도 이게 지금은 이제 챗GPT 나와서 앱이 쉽죠. 예전에 앱이 진짜 부르는 게 값이었어요. 앱을 부르는 게 값이었어요. 그 엔지니어가. 그것도 돈 좀 들었죠. 또 한국 사람은 못 쓰고 방글라데시, 뭐 일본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술자들 모아가지고 했죠. 그래서 막 소포 막 일본으로 보내고 참. 그래서 이제 오늘 아마 이제 기업들한테 이제 편지를 좀 보내고, 그죠? Proposal 편지를 보내고 아마 답장 없을 거예요. 왜냐하면 뭐 그런 게 한두 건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도 보내보는 거죠. 그래도 호기롭게 <clears throat> 한 20개 회사 미국에 뽑아서 가장 큰 회사들 보내고, 그 다음에 또 저희 지역 근처에 또 보내고, 보내면서 이제 학교에서도 이제 특허 신청하고, 그죠? 특허 신청하고 또 회사를 또 찾고 또 작은 펀딩을 또 찾고 이래가지고 이제 올해는 그런 걸로 바쁠 것 같습니다. 좋죠. 되게 꿈이 있고 재밌는 일이에요. 공대 교수라면은 아니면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학교에서 창업하고, 그죠? 그런 것들이 되게 꿈이잖아요, 한마디로. 안 그러신 분도 많은데 저는 되게 실제적인 걸 좋아해가지고. 그래서 특허도 옛날 학교에서 이제 시작해서 두 개 있어요. 특허가 두 개가 있는데 뭐 돈 되는 특허가 아니에요. 그래서 사실 돈 되는 특허가 돼야지 이제 그게 학교도 좋고 개인도 이제 어떤 조그만 인센티브가 있는 건데 돈 되는 특허가 아닌데 <coughs> 이것도 특허 내고 이렇게 해봐야죠. 잘. 특허라는 게요, 또 말장난이에요. 그 돈만 있고, 돈은 이제 뭐 학교에서 대주는 거죠. 돈만 있고 그거 할 의지만 있으면은 요리조리 다 피해갈 수 있어요. 있는 특허도. 그래서 크게 그게 뭐 돈은 안 되지만 대기업에 특허 내는 거는 이제 어떤 기술의 protection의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저희 같은 개인이 내는 거는 이제 어떤 상징성의 의미가 있는 거고. 그래서 특허라는 게 그래요. 예.
올해 바쁘게 생겼습니다. 올해 바쁜데 이제 좋은 일로 좋게 바빠야죠. 예, 좋게 바쁘고 이제 좀 이제 나이가 들고 경험이 있고 그러니까 젊었을 때 같이 이렇게 무모한 도전 이런 게 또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, 사실. 저도 이거 이제 이 의료기기를 만들기 시작했을 때가 몰라서 했어요. 몰라서. 이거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고 몰라서 뛰어들었는데 지금 같으면 못하죠. 시작 못해요. 얼마나 험한, 뭐를 개발하는데 10년 걸린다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게 물론 이제 그것만 풀타임으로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자금도 없고요. 그죠? 제가 뭐 그걸 돈이 많이 들잖아요. 그걸 갖다가 이제 몸으로 때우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해서 그렇지, 그게 뭐 돈 들여서 하면 또 금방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돈 들여서 하면 이제 많이 들죠, 돈이. 특히 미국에서 뭘 좀 하려면 돈 진짜 많이 들어요. 뭘 contractor를 뭐 한다든가 뭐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하면요 진짜 비싸요. Contractor가 제일 비싼 것 중에 하나예요. 뭐 기본이 몇 억, 뭐 억 단위입니다. 기본이 그냥. 근데 개인이 그 힘들잖아요. 어떤 펀딩이 없이. 그래서 올해 이제 제가 학교 다니면서 이제 가장 익사이팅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. 그렇게 뭐 꿈을 꾸는 거죠. 예. 뭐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냥 꿈을 꾸는 거죠, 일단. 그 단계가 되게 좋은 겁니다. 어떤 일을 시작하는 단계가 좋고. 그래서 개발하는데 하도 지쳐가지고요. 10년 딱 끝나고 개발이 대충 됐는데 주저앉아 버렸어요. 너무 힘들어서 여태까지 과정이. 그리고 또 다른 또 사정들이 있어서 그게 주저앉았다가 한 그죠? 몇 년 주저앉았다가 이제 다시 일어나서 해보자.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그게 또 사업이라는 게 그냥 모든 게 맞아야죠, 그죠? 운도 맞고 시간도 맞고, 그때 그 적수에 또 필요한 사람이 있어야 되고, 그죠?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되게 무대뽀로 막 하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. 그러니까 어떤 영업을 한다든지, 그죠? 어떤 판로를 뚫는다든지 이런 거, 이거 재고 저거 재면은요 될 게 없어요.
되는 일이 없습니다. 이거 저거 저거 재고 엄청 뭐 신중하게 한답시고 가끔은 무모하게, 그죠? 무모하게 밀어붙이는 막 그런 추진력들이 되게 필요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통하면은 또 좋은 성과가 있고, 그리고 안 통해도 자기가 배우는 게 있습니다. 그것을 통해서 자기가 또 정말 배우는 게 많아요. 뭐 평생 배우는 거죠. 예. 제가 뭐 아직도 뭐 모르는 거 투성이고 아는 거 뭐 박사라 해봤자 바늘구멍입니다. 자기 거 그냥 조금 바늘구멍 아는 거지 뭐 세상에 끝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또 가서 열심히 또 컨택 해보고 또 하루하루 또 기대를 하면서 살아가는, 또 비트코인 뭐 아직 지지부진하지만 계속 기다려보면서, 그죠? 오르면 오를 때를 기다리고 떨어지면 떨어질 때를 기다리고, 인생에 뭐 재밌는 거 하나잖아요, 그게 또. 자, 그럼 신나는 주말, 좋은 주말 되시고요. 저는 시간 되면은 내일이나 또 안 그러면 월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